완주의 가치는 더 높게, 전주의 생활은 더 가깝게. 완주와 전주의 공동생활권인 완주 삼봉지구 우미린 에코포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미건설 홍보팀 남상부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분양대행사 MBN홀딩스의 이광수 팀장입니다.
오늘은 종합부동산 회사 우미건설이 완주 삼봉지구 B1 블록에 선보이는 완주 삼봉지구 우미린 에코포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정보 들어갑니다. 아파트에 대해 소개하기에 앞서 많은 분들이 완주 삼봉지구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예, 삼봉지구는 예부터 강과 산들이 한데 어우러져 살기 좋은 곳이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완주군은 이곳에 웰빙과 힐링을 더한 새로운 개념의 미니 신도시급인 웰링시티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네, 완주 삼봉지구는 전북 완주군의 공공택지지구입니다. 삼례읍과 봉동읍 일원 총 91만 5천 제곱미터 부지에 6천여 가구, 아파트가 5,826가구, 단독주택이 233호가 들어오고 각종 공공시설과 근린공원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예, 처음부터 계획 아래 만들어진 도시군요. 그러면은 교통망도 좀 계획적으로 잘 구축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완주 삼봉지구는요, 편리하고 빠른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단지 옆을 지나는 과학로, 삼봉로, 그리고 17번 국도와 전주 군산 간 자동차 전용도로가 인접해 있어 인근 산업단지는 물론 전주, 익산, 군산 등 전북의 주요 도시를 쉽게 오갈 수 있습니다. 삼례 IC와 완주 IC가 5km 이내에 위치해 있어 호남고속도로, 새만금 포항고속도로, 순천 완주 고속도로를 통해 전국을 편리하게 오갈 수 있고요. 익산역, 전주역도 자동차로 20-30분이면 닿을 수 있어 KTX 열차 이용도 편리하다 할 수 있습니다.
보통 계획도시를 가보면 자연환경이 잘 정비되어 있어서 삶의 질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완주 삼봉지구도 계획도시이기 때문에 자연환경과 교육환경이 잘 갖춰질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삼봉지구의 또 다른 입지 장점은 쾌적한 환경입니다. 가까이에 완주를 껴안 듯 서해로 흐르는 만경강에는 신천습지와 금화습지가 자리 잡고 있고요. 택지지구 내 조성되는 근린공원 안에는 편백나무 숲도 조성이 됩니다. 지구 내에는 어린이집, 유치원, 초중학교가 들어올 예정이라 자녀가 있으신 가정도 안심하셔도 됩니다.
예, 신혼부부들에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최근에는 완주가 수소 시범도시로 선정됐다는 뉴스도 봤습니다. 길을 가다 보면은 수소차도 종종 보이고 있고 많은 분들이 수소 산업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네, 맞습니다. 완주가 수소 시범 도시로 선정돼 향후 수소 생산 및 광역 공급 기지로의 역할을 맡게 될 예정입니다. 전주시와 완주군은 2022년까지 총 320억 원을 투입해 수소 에너지를 생산하고 이용하는 다양한 사업을 전개할 계획이고요. 삼봉지구 내에는 수소 연료 전지 전기 공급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완주 삼봉지구 우미린 에코포레의 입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단지 구성에 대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완주 삼봉지구 우미린 에코포레는 지하 1층에서부터 지상 25층 9개 동 총 818세대 규모로 69제곱미터 주택형 194세대, 79제곱미터 주택형 34세대, 84제곱미터 A타입 주택형 516세대, 84제곱미터 B타입 주택형 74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84제곱미터가 전체 세대의 70% 이상을 차지하며 전 세대가 선호도가 높은 중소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파트를 잘 만드는 우미건설답게 거주자 친화 설계에서도 자랑할 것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완주 삼봉지구 우미린 에코포레는 넓은 동간 거리가 특징으로 전 세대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있고 판상형 및 포베이 설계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합니다. 넓은 동간 거리를 활용해 수경시설과 잔디 마당을 갖춘 광장을 두 곳에 배치할 계획이고요.
광장이 두 곳이나 있다고 하면은 아이들 뛰어놀기에도 좋고 또 단지 밖으로 나가지 않고 단지 안에서 자연환경을 즐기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정말 좋고요. 특히 주차장을 지하에만 배치하고 지상에 차가 다닐 수 없도록 설계해 아이들 도보 안전성도 높였습니다. 또한 미세먼지 측정에서부터 효율적인 저감까지 관리해주는 우미건설만의 에어클린 시스템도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부분입니다.
예, 요즘같이 미세먼지가 많은 시기에 어린 자녀나 노인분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아파트 자체에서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이런 시설을 굉장히 선호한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많이 선호하십니다.
커뮤니티 시설만 잘 갖춰져 있어도 삶의 질이 확 올라가던데요. 완주 삼봉지구 우미린 에코포레의 커뮤니티 시설은 어떻게 갖춰져 있나요?
네, 새 아파트의 인기 요인 중 하나가 커뮤니티 시설인데요. 우선 입주민들의 이용도가 높은 피트니스 센터가 있고요. 실내 체육관, 실내 골프 연습장이 들어갑니다. 아이들을 위한 남녀로 분리된 독서실이 있고 어머님들과 어린 자녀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카페린도 조성될 예정입니다.
예, 정말 그 어린 자녀부터 중고생이 공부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아빠들이 운동할 수 있는 공간까지 전 연령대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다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직주 근접, 자연환경, 편의시설, 무엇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완주 삼봉지구 우미린 에코포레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특히 완주 산업단지의 직주 근접과 전주의 생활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은데요. 저희 정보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힘드신데요. 코로나의 빠른 종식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